소리가 참으로 애틋하구나. 마치 내 누이 목소리처럼. 누이는 어찌 이 조선 땅에서 태어난 것이오?
조선시대 사회 모순을 비판한 홍길동전을 쓴 허균. 그는 바람결에 들리는 가야금 소리에 음악과 글에 조예가 깊었던 누이를 떠올렸다.
조선 후기 성리학 이념이 확고하게 정착되면서 사회의 변화가 일었다. 철저하게 남성 중심의 생활을 강요하면서 여성을 억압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그 시절을 살다간 내 누이가 있었다.
맑고 넓은 가을 호수에 푸른빛이 구슬처럼 빛나는데 연꽃 덮인 깊숙한 곳에 목난배를 메어두었네. 임을 만나 물 건너러 연꽃 따서 던지고는 행여 누가 보았을까 한나절 혼자서 부끄러웠네.
누이, 그리도 시집이 가고 싶어?
어머나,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니?
기척을 내었는데도 못 들은 건 누이입니다. 누이, 그리도 시집이 가고 싶어요?
얘는 누가? 생사람 잡지 말거라.
신문을 다 보았습니다. <laughs> 처녀가 연꽃을 따서 던진다는 건 짝을 찾는다는 의미가 아닙니까?
철없던 시절에 본 글이었지만 누이의 문장은 사람의 마음을 홀렸다. 내 누이의 이름은 허초희, 허난설헌이다.
조선 양반 허엽의 딸로 태어난 허난설헌. 그녀는 제대로 된 이름을 가지지 못했던 여성들에 비해 초희라는 어엿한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 그만큼 허엽의 집안은 딸인 허난설헌에게도 남자와 똑같은 교육 기회를 주는 자유로운 분위기였다. 하지만 15세가 되던 해에 한 살 많은 명문가의 자제 김성립과 결혼한 후로 그녀의 인생은 180도 달라지게 된다.
어디서 여자가 재수없게 글을 쓰는 거냐? 네가 남편의 앞길을 막으려고 아주 작정을 했구나.
친정과 달리 시댁은 가부장적이고 보수적인 가문이었던 것이다. 이러한 집안 분위기 속에서 시를 쓰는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의 갈등의 골은 점점 더 깊어갔다. 그러나 그녀의 남편 김성립은 그녀를 보듬어 주기는커녕 과거 공부를 핑계삼아 그 자리를 피해버렸다.
어디 가는 게냐?
좀 나갔다 오겠습니다.
사실 김성립은 아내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허난설헌은 이미 8세 때 현실에서의 여성의 굴레를 모두 벗어버리고 신선세계에서 주인공이 된다는 내용의 한시 광한전 백옥루 상량문을 지었고, 이를 본 군몽의 저자이자 당대 소설문학의 선구자로 불리던 김만중이 극찬할 정도였다. 반면 김성립은 무뚝뚝하고 글재주 없는 무능한 선비였던 것이다. 이러한 김성립의 열등감은 결혼 생활을 하는 동안 계속되었고, 두 사람 사이에 두 명의 자식이 생긴 후로는 아예 집 밖으로만 돌았다. 깊은 안방살이에 생각이 끊어질 듯 그 사람 그리움에 심장이 찢어지네. 밤새껏 그리움에 잠 못 이룰지 새벽닭 울음소리 멀리서 들려오네. 허난설헌은 남편에 대한 그리움을 시로 달랠 뿐이었는데, 그러던 중 허난설헌은 돌림병으로 딸아이를 잃고 다음에 같은 병으로 아들까지 잃고 만다. 하지만 자신의 슬픔도 감당하기 어려웠던 허난설헌에게 시어머니는 더욱 잔인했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라니. 집안의 대를 이을 내 손자를 죽이려나? 어? 네가 남편 머리 꼭대기에 앉겠다고 글을 쓸 때부터 내가 알아.
아유, 어디서 이런 게 집안에 들어가지고.
자식을 앞세웠다는 이유로 시어머니는 허난설헌을 심하게 구박했던 것이다. 그리고 얼마 후
마님, 기운을 내시어요.
내가 이 땅에 다시 태어나도 절대로 여자로 태어나진 않을 거야.
마님,
부탁이 있어. 내가 죽거든 내 시 모두를 태워줘.
마님,
시름시름 앓던 그녀는 자신이 쓴 시를 다 불태워버리라는 마지막 부탁을 한 뒤
마님.
푸른 바닷물이 구슬바다에 스며들고 푸른 난새는 채색 난새에게 기대었구나. 연꽃 27송이가 붉게 떨어지니 달빛 서리 위에서 차갑기만 하여라. 죽음을 암시하는 시를 남긴 채 숨을 거두었다. 당시 그녀의 나이 27세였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숨을 거둘 당시 그녀는 임신 중이었다는 사실이다. 허난설헌이 남긴 시는 좋게 방 한 칸 분량이 되었다고 하나 그녀의 유언에 따라 모두 불에 타 사라져버렸다. 누이의 작품들이 불꽃 속에 사라진 것을 애달파했던 허균은 그녀가 친정집에 남겨놓고 간 시와 자신이 암송하고 있던 누이의 시들을 모아 허난설헌집을 발간하였다. 그 후 이 허난설헌집은 중국에서 널리 퍼지며 애송되었고 18세기에는 일본에서 책으로 출간되어 또 한 번 크게 인기를 끌었다.
누이. 여자라는 이유로 재능을 인정받지 못하고 조선 땅에서 내몰렸던 누이, 허난설헌. 누이의 시는 누이가 죽은 뒤에야 먼 나라에서 인정받게 되었다. 그런데 내 누이처럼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기구한 삶을 살았던 또 한 명의 여인이 있었으니 그 이름 이옥봉이었다.
세장의 앵무새 서리차다 울어대니 섬돌 가득 오동잎 가을바람에 떨어졌네.
역시 시몬은 옥봉이를 따라갈 자가 없구만.
조선 명종 때 충청도에서 왕족의 후예 이봉지의 서녀로 태어나 어려서부터 시문에 뛰어난 재주를 보였던 이옥봉. 그러나 서녀라는 신분 때문에 접살이밖에 못함을 알게 되자 그녀는 결혼에 대한 꿈을 버리고 서울로 가게 된다. 그 후 장안에 내로라하는 명사들과 어울렸던 그녀는 곧 선비라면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로 유명 인사가 되었는데, 그러던 중
왜 이제야 오는가?
옥봉은 조원이라는 한 선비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된다. 그리고
아까부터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도 하느냐.
그게 저 나으리와 혼인하고 싶습니다.
내 마음이야 이미 너와 같다만 내 너의 처지를 모르지 않은 바 접살이를 해야 하는데도 괜찮겠느냐.
옥봉은 서녀라는 신분 때문에 접살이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랑 앞에서는 마음이 약해졌던 것이다. 그런데
나와 혼인을 하면 앞으로 넌 글을 짓지 않겠다고 약조해야 한다.
글을요? 나으리 뜻을 따르겠사옵니다.
옥봉은 글을 쓰지 않기로 약조한다. 그러던 10년이 흐른 어느 날,
글을 써달라니요.
아전들이 소를 잡아먹고 남편을 소도둑으로 몰아세웠어.
이 천하의 나쁜 놈들!
옥봉아, 네가 나 대신 관청에 진실을 밝혀줄 글을 올려주면 안 되겠니?
평소 알고 지내던 산지기의 아내가 남편의 누명을 벗겨달라는 글을 써달라고 부탁하자 옥봉은 끝내 청을 거절하지 못했다. 그런데
난 약조를 지키지 않은 여자와 단 하루도 살 수 없다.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서방님. 서방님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안 조원은 옥봉이 글을 썼다는 이유로 그녀를 결국 내쫓고 만다.
평생 이별의 한이 병이 되어 술로도 못 고치고 약으로도 다스리지 못하네. 이불 속 눈물이야 얼음장 밑을 흐르는 물과 같아. 밤낮을 흘러도 그 네가 알아주나.
단 한 번의 잘못으로 영영 남편에게 돌아갈 수 없게 된 옥봉은 평생토록 남편을 그리며 시를 짓다가 어느 날 홀연히 사라져버렸다. 내 누이가 여성의 섬세한 감정을 노래한다면 옥봉의 시는 꼿꼿하고 흔들림 없는 솜씨다.
실제로 허균은 그녀의 시제에 탄복하며 누이 못지않은 천재 시인이라 평하기도 하였는데, 그녀가 사라진 후 어떤 이는 남편에게 돌아갈 수 없었던 그녀가 결국 자신이 쓴 시를 온몸에 감고 바다에 뛰어들었다고 말했고, 또 어떤 이는 1592년에 일어난 임진왜란 중에 죽었다고 말하는 등 그녀의 행방을 두고 의견이 분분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녀에 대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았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발생했다. 그녀의 행방이 면해진 지 40여 년이 흐른 뒤 중국에서 그녀의 시를 모은 시집이 출간되어 널리 애송되고 있었던 것이다.
누이도 옥봉도 부디 다음 생엔 귀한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세상에서 다시 만나길 바라오.
시대를 잘못 태어난 조선의 여류 작가들. 글을 안다는 이유로, 시를 쓴다는 이유로, 단지 조선 땅의 여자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그녀들은 억압된 사회 굴레 속에서 비운의 삶을 살아야 했다. 비슷한 시기에 등장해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지 못했던 그녀들. 하지만 이제 역사는 그녀들의 당대 최고의 문인으로 기억하게 될 것이다.